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양배추 사분의 일 통 가지고 양배추 생채 무침 맛있게 해드릴게요. 초간단이니까 지켜봐 주세요. 양배추 사분의 일 통하고 대파 조금 필요합니다. 쪽파 있으신 분은 쪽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쪽파가 없어서 대파 사용할게요. 양념 재료입니다. 양배추 절일 소금하고 매실액하고 올리고당하고 식초하고 고운 고춧가루하고 통깨 있으면 됩니다. 양배추 먼저 요 심을 제거해 주세요. 그리고 양배추를 채 썰어 줍니다. 채 썬 양배추 담아주세요. 다 송송송송 썰어 줍니다. 채 썰은 양배추 털어주세요. 씻어줄 겁니다. 요 양배추에는 비타민U가 굉장히 많아서 위장질환에도 굉장히 좋고 식이섬유도 많고 해독작용을 하니까 양배추는 천연식품이잖아요. 식품계의 보석이라 할 정도로 몸에 좋으니까 깨끗하게 세척 한번 해볼게요. 양배추 세척법에 대해서 시시비비가 맞는데 최종 화면에 양배추하고 야채 세척법 영상 하나 붙여 놓도록 할게요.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한 두 번만 헹궈주면 됩니다. 두 번째 헹굼입니다. 이렇게 건져서 물기 쫙 빼줄게요. 두 번 헹군 양배추를 한 일 분 정도 소금을 넣고 절여줄게요. 사분의 일 통에 소금 한 세 꼬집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일 분 정도만 절여줄게요. 일 분 정도 절인 양배추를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렇게 수분이 많이 나왔습니다. 물을 꼭 짜서 볼에 이렇게 담아줍니다.
소금에 일 분 정도만 절이면 굉장히 아삭아삭하거든요. 이렇게 다 짜서 담아주세요. 절여진 양배추를 이렇게 털어주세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으로 물을 데려줄게요. 요 고운 고춧가루는 수분 흡수를 하는 역할도 한답니다. 색깔도 예쁘게 만들고요. 양념합니다. 새콤달콤 매실액 두 스푼입니다. 식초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올리고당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여기에 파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. 그리고 통깨 넣어주세요. 무쳐주세요. 이렇게 하면 새콤달콤하면서도 아삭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양배추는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천연계의 보석이니까 가성비짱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양배추 생채 무침 완성입니다. 건강하세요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